국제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미국 금리 인하 기대와 달러 약세가 맞물리면서 국내 금 시세도 연일 오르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삼 일 국제금 현물 가격은 온스당 삼천오백사십 달러 선까지 치솟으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금값 급등의 배경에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기대와 달러 약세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불확실성도 안전자산인 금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국내 금값도 덩달아 오르고 있습니다. 서울금거래소 기준 일 그램당 십이만 원을 돌파하며 연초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실제 금은방에서 금 한 돈 판매 가격은 칠십만 원대에 형성돼 있습니다. 시장 전망은 여전히 상승 쪽에 무게가 실립니다. jp모건은 올해 말 삼천육백칠십오 달러, 내년 말에는 사천이백오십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다만 단기 급등에 따른 조정 가능성도 있어 투자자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국제 금값이 고점을 경신하면서 국내 투자 열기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으로서 금의 매력은 더 커지고 있지만 변동성에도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